신명기 25장 1절서부터 19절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말씀을 읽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참 꼼꼼하시구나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가만히 보면은 전체적으로 주제만 딱 주고 이렇게 해라 라고 하시기보다는 상세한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지적해 주시고 그 상황에 이렇게 하고 또 저렇게 하지 마라 라는 명령을 주시며 또한 세심하고 꼼꼼하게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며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시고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살피신다라는 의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25장 말씀에도 이제 사람들의 관계 또 사회 속에서의 여러 그 맺어지는 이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조금 생뚱맞은 말씀이 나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자, 조금은 엉뚱하게 중간에 끼어 있는 말씀입니다. 늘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떤 책을 쓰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이 설교를 하는데 어떤 그 화려한 문장으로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전해주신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어떨 때는 그것이 좀 오락가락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두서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4절 말씀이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것은 이 4절 말씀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엉뚱하지만은 어쩌면은 계속해서 지금 흘러가고 있는 큰 사랑이라는 또한 배려라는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그 주제에 결코 벗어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4절 말씀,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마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소를 이용해서 이제 추수를 하는 겁니다. 추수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뭐냐? 그 추수하는 소에게 그 입을 가리는 망을 씌우지 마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망을 씌우느냐라는 것부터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죠. 추수를 하는데 이 소가 어떻게 했어요? 그 추수하는 곡식을 보면서 먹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딴청 피우면서 곡식을 주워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망을 씌워가지고 먹지 못하도록, 그래서 일만 하도록 이렇게 집중시키는 것이 바로 망을 씌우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느냐? 그러지 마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른 게 아니죠. 배려하는 겁니다. 짐승도 하나님이 배려하시는데 어떻게 배려하시느냐? 그 짐승을 학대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소가 일을 하는데 곡식이 눈앞에서 떨어집니다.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근데 못 먹게 하는 거예요. 강제로 막는 겁니다. 그것이 인간의 생각으로 보면, 인간의 방법으로 보면은 한 알이라도 덜 손해 보도록, 아니 소가 더 집중해가지고 큰 효율성을 올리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소의 입장에서 보면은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겠어요. 보아도 먹지 못합니다. 냄새는 나고 맛있어는 보이는데 막혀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약한 자를 보호하라 라고 하시는 율법의 근본적인 교훈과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짐승이라 할지라도 학대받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는 그 짐승마저도 하나님의 피조물인 줄 알아서 존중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율법의 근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그렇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약자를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데요. 5절 말씀서부터 보면은 이 죽은 형제에 대한 이 아내 또한 이웃의 의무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참 익숙합니다. 왜냐하면은 룻기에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룻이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룻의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이 대신해서 자녀를 이어주는 의무를 해야 합니다. 근데 그 책임을 맡은 사람이 자기가 못한다라고 했죠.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그 신발을 벗어다가 그 책임을 보아스에게 넘겨주지 않습니까? 그게 어디 있느냐? 그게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이 율법의 규정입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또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은 바리새인들과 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뭘 물었느냐 하면은 세금을 가이사에게 내야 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했고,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질문을 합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다른 게 아니죠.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죽는데 모세의 율법에는 그 동생이 아내를 맡아서 대를 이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일곱 형제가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과부까지 죽습니다. 그러면은 부활의 때에 이 아내가 누구의 아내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참 엉뚱한 질문이었죠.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엉뚱한 질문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셨다라고 하셨잖아요. 현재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 기억이 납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뭐냐? 부활은 있다 라고 하셨던 겁니다. 이 율법을 가지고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주신 율법의 그 근본적인 목적이 뭐냐라는 것을 사두개인들은 잊어버렸습니다. 그게 뭐냐? 말씀드렸듯이 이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는 살아남아있는 과부와 그 가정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었어요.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의 이 법칙으로는, 오늘날의 이 사회적인 규정으로는 맞지 않는 거지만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명령은 뭐냐? 그 당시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하라 라고 하시는 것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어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 그것에 감사하는 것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것을 베풀어서 우리가 감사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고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장 낮은 곳, 가장 약한 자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또 흘려보냅니다. 나누는 사랑 가운데 더 큰 역사와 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겠습니다.